자, 메뉴, 기초 메뉴 편으로서 Up 메뉴와 Down 메뉴를 동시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Up하고 Down 메뉴는 뭐 의미에서 보셨다시피 어떤 정보 값을 up하고 down하는 건데요. 아, 제가 그 완전 자동 기능을 설명하면서 이 전자담배라는 거는 무화기에 전기의 열을 제공, 어, 하는 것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 그러기 위해서는 전기에 이제 전압이라는 개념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 전압을 높이면 높일수록, 어, 무화기에 많은 열이 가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용자가, 어, 무화기에 가해지는, 어, 전압을 up down을 통해서 높이고 낮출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메뉴 모드에 진입했고요. 메뉴 모드에 진입하면 바로, 어, 그 현재 설정되어 있는 삼 점 칠이라는 전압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뒤에 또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은 Up 메뉴에서는 영 점 일 단계로 값이 상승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 누르면은 예, 육 점 영까지 가고요. 육 점 영이 최대이고요. 그 다음에 삼 점 삼이 가장 낮은, 어, 전압입니다. 그래서 계속 누를 때마다 값이 바뀌고 이 상태에서 다시 손가락을 떼면은 사 점 사로 세팅된 다음에 다시 Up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 보이시고 다시, 아, 그리고 나서 설정이 된 다음에 Up 메뉴를 빠져나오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한번 출력을 해 보겠습니다. 자, 출력을 하면은 엘시디상에 사 점 사, 아까 Up 메뉴에서 설정된 사 점 사라는 값이 출력이 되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즉 현재 무화기에는 사 점 사 전압 볼트가 가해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값을 바꾸기 위해서는, 어, Down 메뉴를 이용하실 수도 있는데요. 메뉴 모드에 진입하기 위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진입하고 바로 누르시면 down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아까 설정된 사 점 사 보이시죠? 그리고 down을 누르시면 영 점 일 단위로 내려가고 삼 점 칠로 된 상태에서 가만히 놔두시면 세-, 세팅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길게 누르시면은 메뉴 모드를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출력을 하면은 삼 점 칠로 무화기에 전기가 공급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up, down 메뉴를 이용하여 무화기에 공급되는 전압 볼트를 조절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